꽈배기를 오른손으로 꽈주실게요. 이렇게 꼬면서 위로 머리를 붙여준다 생각하시면서 꽈주시면 돼요. 자신의 머리 길이의 3분의 2 정도를 위로 올려주시면서 꽈배기를 틀어주시고요. 나머지 3분의 1 정도가 남았을 때 얘를 다시 꽈배기를 틀어주면서 밑으로 내려주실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머리 끝부분이 남았잖아요. 이 머리 끝부분은 이 또아리를 튼 속으로 살짝 넣어줄 거예요. 얘를 이렇게 이렇게 샥샥 집어 넣어주세요. 요 안으로 집어 넣어주세요. 요 안으로 이렇게 집어 넣어주실게요. 자, 그러면 이제 집게핀을 꽂으면 돼요. 꽂으실 때는 아래쪽보다는 위쪽 부분에 꽂아주셔야 훨씬 더 예쁘게 연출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윗부분으로 최대한 윗부분에 꽂아준다 생각하고 집게를 딱 집어주시면 되세요. 자, 그럼 이제 여기서 지금 여기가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출이 되시려면 요 머리를 이렇게 안에서 바깥으로 조금 잡아 빼실 거예요. 살살 빼주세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잡아 빼시고, 네, 머리를 정리해 주시면 완성!